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쌤 연필쌤입니다. 제 영상 중에 영어기초문법 152강 간접 의문문 댓글에 올라온 질문이에요. Who did you dance with at the party? 라는 문장에서 의문사, 주어, 동사 찾아주세요 라고 댓글에 올라왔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 의, 주, 동 뭐죠? 그렇죠? 간접 의문문의 형태죠. 자, 이 문장만 봤을 때 이 문장에서 의문사, 주어, 동사 찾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제가 이 내용 설명하고 나서 주어와 시제가 바뀌었을 때는 어떻게 형태를 바꿔야 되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 답변 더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총 답변은 세 가지예요. 자, 우선 질문해준 문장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문장을 해석해야 되는데요. 자, 우선 이거 보면은 한 문장만 나와 있어요. 원래는 두 문장을 합쳐서 간접 의문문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앞에 내용 말고 이 뒤에 문장에서만 의, 주, 동을 찾으면 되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 의주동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이기 때문에 이 문장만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의, 주, 동, 간접 의문문 의, 주, 동이죠. 해석해야 돼요. Who, 누구, you, 너는, dance, 춤추니. 근데 did라는 과거 시제죠. 그래서 춤췄니. 자, 누구랑 어디에서? 파티에서. 그러면 해석해보면 너는 누구랑 파티에서 춤췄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간접 의문 만들 때 이 문장에서 의주동 찾는 방법 질문이니까 그 내용만 보도록 할게요. 자, 의문사. 육하원칙에 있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누가, 누구, 의문사. 주어는요. 그렇죠. 은는, 이가 주어. 자, 댄스만 보면은 춤추다, 다로 끝나는 동사죠. 자, 그러면 이 문장 의, 주, 동 형태로 바꾸면 의문사 who, 주어 you, 동사는 댄스인데 요거 잘 봐야 돼요. 자, 이게 키포인트. 여기에서 많이 틀리죠? 자, did는 시제가 지금 그렇죠. 과거 시제를 뜻해주죠. 그러면 댄스의 과거인 danced, d를 붙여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대로 with at the party. 그런데 앞에 문장이 어떤 문장인지 모르기 때문에 마침표인지 물음표인지 몰라서 제가 부호는 쓰지 않았어요. 검토하면 의문사, 주어, 동사, 시제 확인 꼭 해주세요. 의, 주, 동. 됐나요?
두 번째 답변이에요. 자, 앞에 문장은 did였는데요. 제가 do로 바꿔놨어요. 자, 이 문장에서 의주동 찾기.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문 의주동. 자, 빠르게 해볼게요. 자, who, 누구, you, 너는, dance, 춤추다. 현재 시제, 춤추니. 누구누구랑 함께 어디에서? 파티에서. 그러면 너는 누구랑 파티에서 춤춰? 라는 문장이 되겠죠. 의문사 who, 주어, you, dance, 춤추다, 동사. 자, 그러면은 의, 주, 동 하면은 의문사 who, 주어는 you, 동사는 dance죠. 그리고 시제, 현재 시제, 3인칭 단수 아니니까 그대로 쓰면 되겠죠. dance, 나머지 with at the party. 앞문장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마침표인지 물음표인지는 안 썼어요. 의, 주, 동. 현재를 나타내주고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자, 마지막 답변이에요. 제가 여기다 he로 바꾸고 문장을 다시 만들어 봤어요. 자, 간접의문문의 형태 의, 주, 동. 자, 해석할게요. Who, 누구, he, 그는, dance, 춤추다. 현재 시제죠? 춤추니, 누구누구랑 어디에서, 파티에서. 해석하면 그는 누구랑 파티에서 춤춰 라는 문장이 되겠죠? 자, 의문사 who, 주어는 은는이가 he, 춤추다, 동사. 그러면 의, 주, 동 순서대로 쓰면 who, 주어 he, 동사는 dance인데요. 자, 시제 봐줘야 되겠죠. 자, 현재예요, 과거예요? 현재. 그리고 주어가 3인칭 단수, dance라는 일반 동사에다가 s까지 붙여줘야 되겠죠. Who he dances, 나머지 with at the party. 마지막에 부호는 앞에 문장이 어떠한 형태인지 모르기 때문에 마침표인지 물음표인지 안 썼어요. 자, 쓴 다음에 확인, 의, 주, 동. 시제 확인, 현재. 주어가 3인칭 단수, 동사에 s나 es, 일반 동사에 s나 es를 붙이죠. 자, 맨 처음이 우리 친구가 질문해준 내용에 대한 답변이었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제가 추가적으로 더 알려드린 내용이니까요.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